그 멘트를 하고 노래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실수가 아니라 어 가- 인사하셨어요?
일어나셨어요. 네?
인사하셨어요? 아니 저는 너무 아쉬워서 말이라도 조금이라도 한 번 더 하고 가려고. 네, 너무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가지고 저 지금 땀 나는 거 보이시죠? 제가 원래 땀이 많긴 한데 오늘 너무 뜨겁고 행복해가지고 이렇게 땀이 더 나는 거거든요.
아니, 더운 옷을 입으시기도 하셨어요.
네네. <laughs>
부클 니트, 부클 소재
더운 옷을 입으셨어요.
아니,
네.
있는.
더우시죠? 저도 이렇게 더운데 또 얼마나 더우시겠어요. 근데 이렇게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고 같이 즐겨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언제나 건강하세요.
네.
아시겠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적게 일하고 돈도 많이 버시고 네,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운동도 열심히 즐겁게 하시고 네, 너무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서경수였습니다.
네, 여러분 성남문화재단과 함께하는 파크 콘서트가 벌써 십 년째라고 해요.
아.
여러분들 매년마다 오셨었어요? 아, 지금 십 년 만에 처음이라서 왜 이제 불러주신 거죠? <laughs> 아, 그래요?
내년부터 올 거예요, 보러.
어, 시, 어,
네, 파크 콘서트 보러.
십 주년이네요, 십 주년.
향후, 어, 그러니까요. 향후 또 저희 <laughs> 계속 불러주시고요. 저희 뮤지컬, 저도 홍보 한마디 할게요. 저는, <laughs> 네, 지금 공연 중에 있어요. 뮤지컬 멤피스라고요. 네. 아, 거기서 섹시한 펠리샤로 여러분들 만나고 있습니다. 시월 말까지 하니까요. 여러분 충무아트센터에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고 어, 이렇게 십 주년에 <laughs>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여러분, 어, 내년에도 어, 항상 진행되는 파크 콘서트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저희 어, 뮤지컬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태하였습니다.
네, 파크 콘서트 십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저는 요즘에 이제 구월을 맞이해서 저희 회사 팜트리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laughs> 저희, 어, 잠깐 홍보, 홍보할게요. <laughs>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저희 팜트리 콘서트에, 어, 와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어, 집에 들어가는 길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그렇죠.
어떡해?
또 많이 이제 많은 인파가 또
아.
아, 정말로 앵콜이 나올 줄 몰랐어요. 잠시만요.